이 고린도 교회는 우리가 알다시피 분열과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사실 이 교회에 정말 여러 가지 마음이 혼동되어 있었습니다. 분열된 교회가 하나가 되기를 바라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수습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편지를 이 전서와 후서로 나누면서 편지를 씁니다. 근데 이 고린도전서를 읽다 보면 참 다양한 문제가 교회에 있을 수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사실 이천 년 전에 있는 이 초대교회의 역사나 지금 뭐 현대 교회들의 문제들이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걸 또 느끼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그 안에 인간은 동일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인간은 물론 지금이야 뭐 최첨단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그 인간의 본성과 인간의 연약함은 다 동일하다라는 것이죠. 어린아이가 하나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이 어린아이가 어 뭐 그냥 그대로 어린아이로만 있다면 아무래도 걱정이 더 되겠죠. 이 아이가 어떻게 될까요? 크고 자라고 성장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 기대가 되겠죠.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를 봐야 돼, 보는 모습이 바로 그랬습니다. 아니, 씨를 뿌리고 자라고 성장해야 되는데 아직 그대로 멈춰, 머물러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오히려 머물러 있는 것뿐만 아니라 자꾸 분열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으니까, 문제들이 있으니까 이런 면에서 빨리 탈피해서 성장하기를 기대했던 것입니다. 열정으로 정말 목회를 이뤘던 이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보고 바울 사도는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강력한 말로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책망합니다. 우리 고린도전 삼 장 삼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지금 이 고린도 교회 편지를 써서 어, 이 거의 서론에 관한, 관한 거잖아요. 일 장, 이 장, 삼 장이니까. 근데 아, 바울 사도의 이 속상한 마음이 드러납니다. 아니, 이, 이렇게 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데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 이렇게 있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웠던 겁니다. 게다가 이 육신에 속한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아직도 시기와 분쟁이 있다라는 게 이 바울 사도로서는 너무나 속상하고 마음이 아팠던 겁니다. 어제 이제 재직헌신 예배를 드리며 여러 가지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이 바나바가 위로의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신앙생활하고 내가 정말 예수님 믿으면 그 모습의 영향력들이 나타나야 되는데, 아니 아직도 육신에 속한 모습에 바울 사도는 속이 상했던 겁니다. 아니 어떻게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서 이렇게 교회에 있을 수 있는가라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서운하게 들릴 수 있겠죠. 바울 사도 얘기가 서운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직설적으로 말합니다. 바울은 그들이 육신에 속한 자라고 증거를 대죠. 그러니까 아니 이제 바울 사도가 당신들이 육신에 속했습니다. 시기와 질투가 아직도 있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얘기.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입장에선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교회에 열심히 나오는데요. 얼마나 예배를 열심히 드린대요. 이런 변명을 하겠죠. 근데 바울 사도가 증거를 제시합니다. 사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즉 교회 안에 이런 당파와 어떤 그런 인간적인 나눔이 있기 때문에 이건 명백한 증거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의 이 의미는 바울 사도에게만 다 속한 사람이 되라고 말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근데 이 교회 안에 이 바울 사도에게서 어떤 파가 있는 거고 아볼로라고 이 하는 이 파가 있다는 게 도무지 납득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목회자를 사람으로 보지 않고 어떠한 특별한 존재로 여겼던 겁니다. 그래서 자꾸 바울 사도를 우상화하고 이 아볼로를 우상화하게 하고 또 뭐 베드로를 우상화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죠. 그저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혜에 영향을, 영향을 받고 정말 더 좋은 방법으로 성장하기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나는 누구를 따르고 있다, 나는 누구를 추종하고 있다, 이것만 꽂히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하는 어, 심부름꾼에 불과하다. 이 바울 사도를 이렇게 추종하고 있지만 나는 이런 존재가 아니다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는 거짓 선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목회자를 잘못된 길을 걸을 때 뭐라고 얘기냐면 삯꾼이라고 얘기합니다. 왜 삯꾼이라고 얘기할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이 영광, 예수님이 받아야 될 이 놀라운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이 찬양을 인간이 가로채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인간이 그 교회에 뭐 어떤 아 누구 목사님, 어, 누구 목사님 뭐 그러면서 칭송을 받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인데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야 되는데 마치 자기가 모든 것을 하고 누려, 누린 것처럼 어, 또 이 해냈던 것처럼 그렇게 어, 이 생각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큰일 날 일이죠.
그냥 바울 사도는 사실 그런 심정입니다. 나는 단지 하나님의 사역에 심부름꾼이다. 아니, 이렇게 대단하고 위대한 사역을 하는 바울 사도도 나는 바울파요, 뭐 아볼로파요, 어, 베드로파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린 모두 다 심부름꾼이다. 오직 예수님만 영광을 돌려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과 또 아볼로의 정체성을 분명히 얘기합니다. 육 절과 칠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로다. 뿐이니라. 예, 그렇습니다. 바울 사도는 아볼로나 나나 물론 역할이 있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바울 사도는 심기, 심는 사역을 했고 아볼로는 목회를 하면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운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것을 자라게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고 있고 내가 이 새벽을 깨우고 내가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에서 이 역사를 다하며 나아가는 이 모든 모습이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자라게 하셨다는 것. 이 놀라운 사실로 바울 사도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깨어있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이 고린도 교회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목회하면서 집중한 한 가지 사역을 설명합니다. 우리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자신이 일 년 육 개월 동안 고린도 교회, 사실 어 뭐 에베소 교회와 고린도 교회는 바울 사도가 상당히 오랜 기간, 그의 사역에 비해서 오랜 기간 있었던 교회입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정말 열심히 그 사역을 감당했죠. 그래서 자신의 사역을 한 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터를 닦아놓은 것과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터는 굉장히 중요하죠. 건축물을 지을 때 이 기초는 당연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겁니다. 그런데 자신이 그렇게 터를 닦은 것이 중요한데 그 중요한 의미가 무엇입니까? 십일 절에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다. 즉 오직 이 터가 예수 그리스도니까 자신이 지금 이렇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놓은 터는 자기가 이렇게 애를 쓴 거는 그냥 예수 그리스도이니까 이 터를 그렇게 닦아놓은 것이다. 그리고 다른 터를, 그리고 다른 것을 이것에 세워놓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즉 자신의 이름이나 뭐 아볼로의 이름이나 베드로의 이름이나 이곳에 올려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 수고하고 뭐 이 새벽에 오신 분들 다 각자의 영역에서 정말 최선을 늘 다하시는 분들입니다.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지 모르죠. 그런데 우리의 이 터에 당당하게 세울 수 있는 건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나의 그릇에 채울 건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지금 바울 사도는 그것을 얘기합니다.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이 터를 만들긴 했지만 이 터는 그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고 이 터 그 자체는 예수 그리스도다. 내가 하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목회자는 이 터를 닦는 사역을 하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심방하고 그들의 영혼을 돌보는 일은 어떻게 보면 터를 닦는 일입니다. 그 위에 목사의 이름이 나타나면 안 되는 것이죠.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목회하면서 자신의 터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의 터를 닦아 놓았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집 짓는 것은 성도들의 각각 각자의 몫으로 남겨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터 위에 우리 성도들이 스스로 이제 터 위에 쌓는 것이죠. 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그러니까 이 터에 각자가 이제 뭐 금으로, 은으로, 보석으로, 나무로, 풀로, 지푸라기로 이 집을 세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 집 짓는 사람들 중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터로 닦아두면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집을 짓는 사람이 있고 나무나 풀 혹은 짚으로 집을 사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중 가장 견고한 집은 어떤 집일까요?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지은 집이 튼튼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고 사람이 보기에도 아름답고 어떤 시련의 환난이 다가와도 금은 보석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나무나 풀 혹은 집으로 짓는 집도 꽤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은 집을 시험하실 것입니다. 불같은 시험으로 우리를 지은 집을 한번 불을 대보기도 하실 거예요.
그때마다 단단하게 잘 세운 집은 흔들리지 않겠죠. 우리 십사 절과 십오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을 것 같으니라. 지금 그러니까 금은 뭐 이렇게 집을 지으면 그렇다고 뭐 진짜 금으로 하라는 의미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영향력이 우리의 이 삶의 믿음의 모습이 이렇게 귀하게 공적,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잘 쌓아 올린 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상을 받고, 그러나 불을 하나님께서 시험하시고 아니면 때로 마귀가 시험하여 그 겉에 불을 지피는데 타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공적을 쌓아야 됩니다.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을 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을 주신다는 겁니다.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지은 집은, 그런 신앙은 불같은 시험이 오면 다 홀라당 타버릴 겁니다. 그러면 그 시험이 올 때 누구만, 자기 몸만 구원을 받는 것이죠. 집은 다 타버릴 겁니다. 바울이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분명해요. 목회자와 성도의 역할을 구별하고, 목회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턱 닦는 사람들이고 성도 자신은 그 위에 집을 짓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우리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성도님들은 어떤 것으로 집을 짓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불같은 시험으로 우리를 연단해도 한순간 타버릴 그런 모습입니까? 아니면 어떤 시련이 와도 아름답고 찬란하게 그 집을 유지하실 수 있으십니까? 우리의 신앙이 조금 더 성숙하기 위하여 오늘도 화려하고 복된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으로 우리 성도님들의 성전이 그 터가 세워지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운 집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기뻐하시는 집이 돼서 오늘도 그 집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우리 성도들의 이 귀한 집, 이 귀한 믿음의 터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믿음의 터를 세웁니다. 이 믿음의 터 위에 집을 짓는데 하나님, 우리가 아름답고 귀한 것으로 또 불타서 없어지지 않을 것으로 하나님 세우기를 원합니다.
우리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성도들의 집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상 주실 만한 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 목사도 오직 그리스도의 터만 닦는 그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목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을 그렇게 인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한 터를 닦는, 그리고 그 위에 집을 건강하게 짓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